안녕하세요. 저는 이십일 기 정지수입니다. 제가 이번에 준비한 곡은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입니다. <laughs> 레드벨벳의 Power Up이라는 곡이고 되게 이렇게 상큼 발랄하게 겨울을 이렇게 <laughs> 이겨내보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어, 일단 모집 인원수는 저 빼고 네 명이고 그리고 이제 신입생 티오를 한 자리에 생각하고 있어요. 그리고 뭐 더 잘하면 더 많이 뽑을 거니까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.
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시간은 벌써 세 시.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도 왜 다 후끈후끈하게 태양으로 들리고 아스팔트 온도 오십 도. 오늘은 에너지 차갑거나 아예 뜨겁게. Summer magic 반짝인 그 오션 위로 난 벌써 날아. Go go airplane 번개처럼 날아가 파도 속 나를 던져버리게. Ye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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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Let's power up yeah yeah 해버릴 거예요. 좋아하는 want it, want it, yeah. 내일 그대 열정은 타오르죠. I take it, I take it, take it, take it, yeah. 그런 게 우리의 천재적인 파워야. 즉흥적, 본능적, 나는 그게 필요해. 떠나요 오늘 밤 짜릿함을 찾으러. Rebel love. 엔진 소리 들뜬 맘에 background music과 벌써 날아. Go go airplane 태양 위로 날아가 Dive into the sky 완전 소름 돋았어. Yeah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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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Let's power up. 까맣게 다 타버릴 거예요. Go airplane 번개처럼 날아가. 파도 속 나를 던져버리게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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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Let's power up. 까맣게 다 타버릴 거예요.